제가 이런 질문으로 한번 말씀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여러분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제자이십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택했을 때는 다 제자가 되라고 택해 주셨지 무리가 군중이 되라고 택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말씀을 아주 잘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무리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적, 놀라운 이 기적을 보고서 와, 그는 참 선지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럼 제자라면 예수님을 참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아니죠. 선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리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그들을 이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임금으로. 사실 그를 임금으로 삼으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무리가 속셈이 있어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부분이 뭐냐면 26절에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는 거예요. 표적, 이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보여주신 건데 그 표적 자체에서 떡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들은 예수님을 그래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겁니다. 호의호식하고 얼마나 풍부하고 부유롭게 저 사람이 함께하면 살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쫓아왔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 27절에 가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라는 표현을 씁니다. 무리는 누구냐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누굽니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할 줄 아는 자들이는 거예요. 이제 무리와 제자가 이런 차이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무리와 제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게 뭐냐면 상식이라는 거예요. 상식. 오늘 말씀 제목을 제가 상식과는 엄연히 다릅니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상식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무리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상식 외에 또 다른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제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 모두에게는 다 상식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다름은 있지만 틀림이 있다라는 것은 아닌 거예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무리는 그냥 상식 같은 상식을 가지고 우리가 받아들이지만 무리는 그 안에만 머물러 있지만 제자는 그 밖의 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 대화할 때 상식을 대화한다 해서 잘못된 건 아니에요. 틀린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같은 상식 안에서 충분히 대화할 수 있고 상식 안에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도 상식 안에만 머무르고 있는 모습을 오늘 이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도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들에게 못 미치는 것, 아직 주님께서 보시기에 너네들은 이런 과정들을 좀 더 거쳐야 돼 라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 중에 하나가 지금 테스트를 하십니다. 시험하사라고 했는데 이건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빌립과 안드레라는 두 제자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빌립과 안드레는 여러분들이 기억나실 겁니다. 예수님이 택하실 때 그 부르심이 좀 달랐어요. 빌립은 어떻게 부르셨냐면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보자마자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직접 보고 대면하고 나를 따라 해서 따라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렇게 따라갔을 때 누구를 또 데리고 왔냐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있을 때 빌립의 말을 보면 빌립이 어떤 성향인지를 좀 알 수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뉘앙스를 보면 빌립은 정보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미 계산이 되게 빨라요. 뭐냐면 여러 선지자도 얘기했지만 모세 율법에서도 기록했다 해서 아마 성경의 이런 정보들을 되게 이렇게 계산적으로 빨리 습득하는 그런 성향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사렛에서 태어난 예수다라는 표현도 했고 누구누구의 아들이다라고까지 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약간 그런 성향입니다. 그럼 그 성향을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내 보이는데 예수님께서 테스트를 하실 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했을 때 제자라면 어떻게 얘기했어야 돼요? 자, 우리 상식선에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까? 라고 저희들에게 질문했다. 저희들은 지금 알고 있어요. 이 당사자는 아니지만 알고 있어요. 그럼 뭐라고 얘기했어야 돼요? 예수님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해결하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계신데 뭐가 걱정입니까? 이게 제자들의 반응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아직 부족한 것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부족한 것이 있는 빌립의 대답은 뭡니까? 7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자, 시작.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약 이거를 데나리온을 뭐 환산하고 200데나리온이다 하면 대충 몇 천만 원이 됩니다. 오늘날로 하면. 그럼 몇 천만 원이 있어야 이 3,000명, 5,000명 어린아이들까지 다 먹입니다. 딱 계산으로 딱 나오는 거예요. 계산적으로 그것을 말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불렀을 때, 예수님이 불렀을 때 이 말투와 지금 예수님이 테스트하실 때 말투가 같아요. 성향이 이렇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우리 중에서도 약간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믿거나 그죠? 좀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구체적인 걸 얘기하는 걸 또 선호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안드레는 또 조금 달라요. 자, 안드레를 보면 1장에서 안드레가 어떻게 예수님께로 왔는지 아십니까? 침례 요한의 원래는 제자였어요. 안드레는 베드로와 형제예요. 가족이에요. 근데 침례 요한을 통해서 왔는데 뭐랬냐면, 야, 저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야 라고 말해줬어요. 침례 요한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소리를 듣고 안드레는 아마 침례 요한이 권했겠죠. 나를 따르는 게 아니라 저분을 따라야 돼, 우리는. 그래서 두 제자가 갔을 때 한 제자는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한 제자는 안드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안드레가 또 누굴 데리고 왔냐? 형제인 베드로를 데리고 왔던 거죠. 자, 그렇다면 그 안드레는 침례 요한으로부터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계속 이제 설명을 들었던 그런 제자예요. 스승이 이제 침례 요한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8, 9절 우리가 본문 한번 읽어보면, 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볼게요. 8, 9절. 자, 시작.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빌립보가 조금 또 달라요. 일단은 뭐였냐면, 여기 부족하지만 있어요. 이게 보리떡도 있고 물고기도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떡하죠? 과연 이 많은 사람 이거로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계산적인 어떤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는 빌립과는 조금 달라요. 현실 속에서 분명히 작은 거지만 이거를 어떻게 뭔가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는 상상에 맡기면 돼요. 약간 믿음이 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안드레와 이 빌립은 이와 같은 기본적인 상식은 딱 베이스로 깔고 있어요. 우리가 그 입장이라면 이 많은 사람들 먹일 때, 여러분 계산되는 사람 있죠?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 사람들 먹이려면 얼마만큼의 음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 조금 남아있으니까 이거로 좀 어떻게 안 될까? 아니면 이 리더급들부터 예수님부터 먼저 드시면 안 될까? 뭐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뭐냐면 다 상식이라는 거예요. 상식. 상식. 더 큰 가능성을 보지 못한 상식인 거죠. 더 큰 가능성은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자기들 눈앞에 있는 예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더 큰 가능성은 보지 못하고 그 상식선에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 크리스천들의 삶 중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상식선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비전을 갖고 또 어떤 교회가 어떤 선한 복음 사업을 할 때 다 상식선에서 하는 거예요. 위험한 데 있으면 위험하니까 가면 안 되죠. 좀 더 지혜롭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좀 더 롱런으로 오래 사역하면 되지 왜 굳이 가서 지금 어려운데 그곳에 목숨 걸고 그곳에 가려고 합니까? 다 상식선에서.
근데 여러분, 상식은 괜찮은 거예요. 상식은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상식적이지 않을 때가 문제가 되곤 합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상식적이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게 오히려 문제가 돼요. 상식은 괜찮은 건데 틀린 것도 아니에요. 상식은 옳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나쁜 것도 아닙니다. 상식은. 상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기적의 역사를 이루시는 예수님을 경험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영혼의 그 풍성한 만족을 누리지 못할 뿐이다 라는 거예요. 왜? 굳이 예수님의 역사 안 해도 내 상식선에서 다 해결이 되잖아요. 그러니 내 상식을 뛰어넘는 경험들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런 일이 일어났어? 놀랍네. 왜? 자기 상식에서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의 상식이 조금 더 주님의 그 더 가능성 있는 그 역사를 내다볼 수 있는 상식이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상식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제자가 아닌 무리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고. 그게 아닌 거죠. 여러분, 제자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어요. 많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성도들이 많아야 된다, 뭐 교회가 부흥해서 양적으로 좀 성장해야 된다 얘기하지만 그 속에 제자가 많을까요? 무리가 많을까요? 무리가 많아요. 근데 거기가 다 제자가 된다면 얼마나 큰 일을 하겠습니까? 세계 방방곡곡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역하는, 우리가 일하는 그 직장에서 진짜 직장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부족한지 몰라요. 그러나 다행히도 제자들도 부족했다라는 거. 하나님이 직접 택한 사람도 부족했다는 거. 지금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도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부족하지만 내가 상식이 아닌 엄연히 상식과는 다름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얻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얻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음식을 다 나눠줘서 수천 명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야, 이 5천 명이 다 앉아서 먹게 사람들 앉게 하고 나서 다 먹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떡을 가져서 축사하셨어요. 그죠? 그리고 물고기도 그렇게 축사하셨어요. 그리고 원대로 다 나눠줘요. 예수님이 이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중보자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는 중보자가 아닙니다. 그저 중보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중보할 뿐이지 실제 중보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셔서 누구한테 전달하신 거냐면 하나님께 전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는 게 누구한테 하는 겁니까? 아버지께 하는 거예요. 아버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음식들을 다 먹고 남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대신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그리스도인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자 중에 요한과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한테 뭐라 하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근데 사람들은 누굴 봤어요? 베드로와 요한을 봤어요. 가슴을 치는 거예요. 왜 우리를 보느냐? 우리가 능력 있어서 일으킨 것처럼 왜 니네 우리한테 관심을 갖느냐? 아니죠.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축사를 하시는 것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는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다라는 거죠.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자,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13절 읽습니다. 시작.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먹고 남은 게 2바구니면 어떻고 10바구니면 어떻고 20바구니면 어떻습니까? 근데 왜 12바구니일까요? 항상 성경에서는 이런 상징적이고 비유적이고 은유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왜 12바구니를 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저 이방 세계까지 다 구원하기로 약속하셨을 때 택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지파의 수가 몇 개예요? 12지파. 자, 제자 중에서 물론 마귀에 사로잡힌 사람 한 명 있었지만 몇 명이었어요? 12명. 그러니까 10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상징적이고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12바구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수다라는 걸 표현하고 예수님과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이다, 성령님은 완벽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잘 드러내주고 있는 그런 숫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야, 12지파를 택하셔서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셨습니까? 안 지셨습니까? 책임지셨죠. 그러면 이 12바구니라는 얘기는 지금도 선택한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책임지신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 완전한 충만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분명히 선택한 사람들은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채워주십니까? 안 채워주십니까? 자, 상식선에서는 어떻게 보겠습니까? 지금 내 현실을 보십시오. 뭘 채워주십니까? 이게 상식선이에요. 그러나 이 상식과는 엄연히 달라요. 주님은 분명히 채워주십니다. 무엇이 될지 모르지만 영적인 것으로 채워준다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육체가 곤고하고 내 육체가 아프지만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풍성하다면 그거로 아멘 할렐루야 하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무디고 눈도 못 뜨고 하는 사람이 육체만 건강하면 무엇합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은 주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믿으십시오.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걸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12바구니가 갖는 의미, 이 모든 걸 봤던 사람들에게 그것을 지금 메시지를 주시는 건데 그 메시지를 받아들인 자들은 소수예요. 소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메시지를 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6장 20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6장 27절. 자, 성경 6장 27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 자세히 보면요, 우리가 썩을 양식을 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 있지만 또 그 뒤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자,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양식을 할 때 제가 번뜩 든 생각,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만 주겠습니까? 아니에요. 썩을 양식도 주시는 거예요. 없어질 양식도 주시는 거예요. 물고기, 보리떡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먹게 했잖아요. 배고프니까. 저는 이걸 보고 정말 소스라쳤어요. 와, 이게 잘못 읽으면 아, 그래, 우린 썩을 양식이 아닌 우리가 영생을 위한 양식만 위해서 우리 일해야 돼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 양식을 다 공급해 준대요. 인자가 예수님이 내가 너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것만 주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먹을 거 주셨잖아요. 그럼 그것도 주신다는 거예요. 양식 안에 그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불공평하게 썩은 거는 제하시고 영적인 것만 주십니까? 아니라는 거죠. 썩어 없어질 것도 먹을 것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좀 받아들이기가 <laughs> 어려우세요? 주십니다. 우리 먹을 걸 주십니다. 주님께서. 그러니까 우리를 채우신다고요, 확실히. 우리가 안 믿는 것뿐이에요. 우리 상식선에서 자꾸 생각해서 그렇지 그 이상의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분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분인데 이 사람들의 영적인 걸 제외하고 배부른 까닭에 찾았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도 지금 아는 거예요. 먹을 걸 주시는 분이라고. 그럼 우리는 지금 어때요? 우리도 알아야죠. 먹을 걸 주시는 분이다. 채워주시는 분이다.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 어디서 찾아요? 내가 땀 흘려 열심히 일하면 돼. 상식에서 찾아요. 열심히 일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덜 일해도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열심히 일하건 안 일하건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냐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양식을 주신다 하셨으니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보는 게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럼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하든 안 하든 그분 먼저 바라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근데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기 때문에 그저 먹을 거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저분, 저 선지자, 저 사람과 같이 따라다니면 우리는 이 땅에서 호의호식 할 수 있다. 그래서 무리인 거예요. 제자가 아니라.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것 때문에 이 땅에서 풍족해지기 위해서 따르는 것처럼 그 상식선에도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무리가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 아직도 분별하지 못한 세대를 딱 보여주는 게 뭐냐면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라는 거예요. 왜? 먹을 것 때문에, 기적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아마 이런 놀라운 기적 만약에 나타난 걸 내가 봤다면, 이야, 정말 내 주위에 있는 누구는 믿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제자가 될까는 다른 문제예요, 여러분. 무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만 봤기 때문에. 지금 이 세대들이 그런 거예요. 분별하지 못하는 세대의 특징이 바로 그런 거예요. 야, 너 예수님 믿으라고 나한테 자꾸 그러는데 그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되는데? 나 몸도 아프고 나 잘 살지도 못해. 너도 그렇잖아. 근데 내가 왜 예수님 믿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한테 만약 그 기적을 보여준다 해도 그 사람은 무리가 될 뿐이라고요. 이런 말씀으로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정확히 알고, 마치 빌립이 그렇게 정확한 것처럼 우리도 이런 말씀의 정보들을 가지고 또 믿음이 약간은 있어 보이는 안드레처럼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고, 야 그래 나는 부족하지만 지금 이것지만 저분이면 할 수 있어. 나는 잘 모르지만 그분을 네가 만나봐. 그러면 네가 말했던 게 다 해결이 될 거야. 우리 이렇게 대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지 내가 그걸 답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세대가 자체가 다 아직도 분별하지 못하는 세대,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 보입니다. 여러분, 근데 왜 우리가 믿는 자들이면서 왜 충돌할까? 왜 상식과는 엄연히 다른데, 주님의 역사는 엄연히 다른데 왜 이것이 충돌할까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지자로 보는 자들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먹을 것만 관심 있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에만 관심 있는 그 사람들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가 임금 삼으려는 자들과 우리가 같기 때문에 그런 거죠. 즉 상식과 다른 하나님의 역사와 우리 상식과 사실은 충돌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상식적으로 잘 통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를 가지고 얘기하면 그때서는 당연히 안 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도 불편하니까 자꾸 하나님의 역사는 자꾸 제외해버리고 상식선에다 같이 우리가 지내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도 우리 내면이 그렇게 충돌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돼요. 근데 영적인 눈이 열리려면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겁니까? 마음에서부터 여러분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 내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 마음밭에 관한 이야기도 하시잖아요. 열매 맺는 것도 이 마음밭의 문제예요. 우리 마음부터 여셔야 돼요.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들어오십시오.
마음으로부터 출발하거든요. 당신이 내 안에 와서 자리 잡아주시고 주인 되어 주십시오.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연수는 됐지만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을 내 안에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 상식선에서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제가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종교생활이 될 수 있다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서 내 삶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나의 주권을 갖고 왕이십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상식을 품고 가는 겁니다. 상식이 앞서는 게 아닌 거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때는 상식을 우리가 품고 가고 상식에 관해서 당연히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거지 상식을 앞서는 건 아닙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영적인 눈이 조금 조금씩 열리는 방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가 아닌 누구요? 메시아, 구원자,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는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저는 궁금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자고 메시아다라고 인정할 때 그럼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상식적으로 제가 얘기했잖아요. 상식은 나쁜 게 아니라고. 상식적으로 나한테 유익이 있어야 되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익이. 이보다 더 많을 수 있겠죠. 그러나 저는 이 본문을 보고서 저에게 떠오른 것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신앙의 정상적 생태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 생태계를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지금 자연 생태계가 깨지고 있습니까? 파괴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멀쩡하게 정상적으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다큐멘터리 같은 거 한 번만 봐도 알잖아요. 지금 지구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죠? 그래서 생태계가 파괴돼서 그래요. 여러분, 이 생태계가 형성되고 생태계가 유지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연이 그렇듯이, 하나님 만드신 자연이 그렇듯이 우리의 신앙도 똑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생태계가 이게 교란되어지면 우리 신앙이 어그러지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이 우리 신앙적 생태계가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원활한 신앙생활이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 세대까지 그 생태계를 잘 우리가 보존해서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 영적인 눈이 열리기 시작하고 상식을 품고 가게 되면 이런 유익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연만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자녀들이 영적인 상태가 굉장히 문제예요. 우리의 가정들, 우리 교회들이 건강한 교회, 건강한 가정, 정상적인 이 생태계가 잘 유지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유익이 생긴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본질이라는 게 있잖아요. 본질. 본질이라는 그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놓치기 쉬운 게 뭐예요? 본질이에요. 근데 그 본질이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거든요. 그럼 얼마나 우리 삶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얼마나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 우리가 본질이라면 썩을 양식이 아닌 영생하도록 있는 그 양식을 우리는 구하게 되어 있는 거죠. 이 본질이라는 것을, 이 힘을 공급받을 때 우리는 곁길로 가지 않습니다. 본질을 놓칠 때 교회는 위험한 거예요. 본질을 놓칠 때 내 신앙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곁길로 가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큰 유익입니까? 여러분, 상식 안에만 우리가 있다면요, 본질이 놓치게 돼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근본적인 것을 놓치게 돼 있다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그것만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상식도 당연히 가지고 가는 거예요. 품고 가는 거예요. 그에 앞서는 게, 또 거기에 머무르는 게 문제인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쭉 설명하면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뭔지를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죠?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선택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라는 거죠. 우리는 이 일하면 뭔가 업적을 남기고, 그죠? 뭔가 이렇게 성과를 보여주는 걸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해요. 본질적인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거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을 굳게 믿으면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본질이에요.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반드시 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단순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뭘 하려고 움직이고 뭘 해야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굳게 믿는 거예요. 지금 이 무리들이 다 믿지 않았어요. 제자들도 지금 믿을랑 말랑 지금 그런 단계예요. 우리가 진짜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굳게 믿으셔야 됩니다. 자, 하나님 뜻 나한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제가 알면 그것을 따르겠습니다. 우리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랬습니까? 그 아들을 믿고 내가 믿어요. 그럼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믿었어요. 그러면 내가 너를 반드시 살린다라는 거예요. 너한테 영원한 생명을 줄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럼 우리는 지금 영원한 생명을 계속해서 부여잡고 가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이 육체가 부활해서 예수님이 살아났듯이 내가 이 육체가 부활해서 살아난다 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더 이상의 것도 없고 더 이하의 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과는 이게 엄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 이 일상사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활 패턴이나 삶의 모습들 가지고 자꾸 상식 안에서만 자꾸 우리가 머무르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라는 거예요. 한 가지만 여쭙게요. 처음에 질문했지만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제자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한 가지를 여쭙는데 여러분, 뭐 때문에 염려하십니까? 무리가 갖고 있는 것 때문에 염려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그 밖의 것을 자꾸 생각해서 염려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이걸 잘 몰랐는데 내가 이걸 알게 됐으니 이제 염려하지 않겠다 라고 받아들이십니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눈이 열리는 것은 여러분 마음부터 열리시면 돼요. 그 마음에 정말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돼요. 다 아는 얘기 같지만 우리 실상은 그렇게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일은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는 거예요. 그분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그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지. 아, 나를 다시 살리신다는 그 말씀이지. 그걸 받아들이면서 가는 거예요. 그럼 다 된 거예요. 썩을 양식 주님이 채우실 겁니다. 우리가 진짜 영원한 생명을 얻을 때 필요한 양식도 채우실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사실은 다 가지치기 해내시고 주님 십자가 바라보며 내가 주님 하나님 우편에 계신 거 바라보며 내가 갑니다 하고 지내시는 거예요. 우리 은혜와영광교회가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를 다시 살리신다는 그 말씀에 감사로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상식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상식과는 전혀 다른 주님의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내 신앙적인 생태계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내가 정말 본질로부터 오는 그 힘을 얻어서 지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되돌아봤으면 합니다.